이어서는 원래 예정대로라면은 이 김덕유 선수와 문준석 장사의 대결이 펼쳐져야 됩니다만은 수원시청이 이번 대회에 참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다음 경기인 태안군청 김성범, 증평군청 정은서 선수가 다음 경기에 대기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수원청 같은 경우는 부상자가 지금 많기 때문에 문준석 장사 역시나 지금 부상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지단 선수와 같이 있더라고요. 지금 경기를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네.
자, 양 선수 일 대 일입니다. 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 앉아 잡는 걸 보십시오. 이설빈 선수가 상대방보다 아랫배를 잘 낮춰서 어깨도 먼저 대고 잘 잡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저희 화면에서 이 청, 홍삿바에 이설빈 선수의 이 샅바를 잡은 왼손을 보면 상당히 좀 견고하게 힘이 잡은 듯한 느낌도 느껴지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저, 다, 이제 장기전이라든지 모든 이제 중심을 들어올릴 때도 오른 다리를 박아주는 거는 허리삿바가 아니고 다리삿바이기 때문에 다리삿바가 상당히 중요하죠.
네. 바로 그 왼쪽 다리 샅바를 상당히 견고하게 잡고 있는 이설빈인데요. 자, 이제 세 번째 판입니다. 머리를 더 낮게 들어가는 김지훈인데요.
자, 장기전 상황 이렇게 되면은 이설빈 선수가 원하는 페이스대로 왔죠. 그래서 끝을 내야 되는데 돌아줘야 됩니다. 이설빈 선수는.
말씀해주신 대로 왼쪽으로 조금씩 상대를 오른쪽으로 보내고 있는 이설빈.
자, 김지훈 선수는 지금 목이 사, 살아나야 되죠. 오, 뒤집기!
뒤로 뒤집기 성공했어요. 김지훈이 따냈습니다. 역전승.
자, 제가 계속 목 얘기를 했는데 방금 같은 경우 김지훈 선수가 목이 살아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집기가 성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설빈 선수는 너무 안일하게 생각을 했네요.
네.
머리를 닫아줬어요.